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, 다둥이 책아빠. 오늘은 책아빠 72일차고요. 오늘 읽어드릴 책은
작아졌네. 작아졌어.
뭐가 작아졌는지 다 같이 한번 보러 갈게요.
여우야, 여우야, 뭐하니?
옷 입는다.
무슨 옷?
깡충 토끼옷.
찾았다, 토끼옷. 이리 줘, 내 거야. 내가 입을 거야. 끙끙, 낑낑. 이상하다. 옷이 작아. 작아졌네. 작아졌어. 곰돌아, 곰돌아, 뭐하니?
바지 입는다.
무슨 바지?
<laughs> 줄무늬 바지.
찾았다, 줄무늬 바지. 이리 줘, 내 거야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바지라고. 바둥바둥. 이상하다. 바지가 작아. 작아졌네. 작아졌어. 야옹아, 야옹아, 뭐하니?
신발 신는다.
무슨 신발?
빨간 장화 예쁘지?
찾았다, 빨간 장화. 이리 줘, 내 거야. 우리 아빠가 사준 거야.
끄, 끄, 아이쿠.
다 내 건데 다 작아졌어. 몽땅 다 작아졌어.
아니야, 아니야. 작아진 게 아니야. 현서 네가 큰 거야. 네가 잘한 거야.
현서야, 현서야, 어디 가니?
새 옷 입으러 간다. 난 이만큼 컸으니까. 모두 모두 안녕.
우리 친구들도 안녕. 아빠가 사랑해.